올해 스물일곱 살 안종훈 씨. 잡티 하나 없는 깨끗한 피부가 인상적입니다. 안종경 씨도 깔끔한 외모를 자랑하는데요. 형제는 사실 사마귀 질환으로 긴 시간 속앓이를 해왔습니다.
있었는데 좀 많이 나왔어요.
특히 얼굴과 손가락에 난 사마귀는 감추고 싶은 컴플렉스였죠.
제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아마 중학교 때부터 좀 사마귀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렇게 하면서 군대 가가지고 더 전염이 좀 되어서 좀 많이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일단은 제가 금융업을 종사하다 보면은 이제 고객을 마주하는 그런 상황들이 되게 많은데, 이제 고객님들께서 제 외관을 볼 때 이렇게 사마귀들이 퍼져 있는 그런 부분들을 보면서 조금 이렇게 부끄럽다거나 이렇게 서류를 전달하거나 이렇게 서류 작성을 하는 거를 알려드리고 할 때 이렇게 노출이 되면은 저도 모르게 이렇게 좀 이렇게 움츠려들더라고요. 그런 부분들이 조금 불편했던 것 같습니다.
고심 끝에 선택한 것은 한방치료. 그 결과 오랫동안 괴롭히던 사마귀가 점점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. 안종훈 씨의 경우 얼굴 여기저기, 오른쪽 팔뚝, 왼쪽 손가락에 난 사마귀로 고통을 겪었는데요. 얼마 지나지 않아 종경 씨에게도 사마귀가 나타났습니다.
특이했던 게
동생에게 옮은 겁니다.
안종우님은 어, 중학교 때 처음 사마귀가 생기셨습니다. 그게 한 팔 년 정도 경과되셨다 하더라고요. 안종경님 같은 경우에는 어, 발병한 지 한 이 년 된 상태이시긴 한데 공부하시느라고 너무 이제 피곤하시고 스트레스도 많고 이제 면역이 떨어지면서 어, 사마귀가 이제 뭐 얼굴, 그다음에 몸 여기저기에 좀 많이 퍼진 상태로 오셨습니다. 치료는 어, 동생분 같은 경우에는 한 이 개월 정도 치료를 하셨고요. 형 같은 경우는 한 사 개월 정도 치료하셨는데 두 분 다 다행히 완치되셨고 어, 현재까지도 재발 없이 잘 유지되고 계십니다.
사마귀가 완치된 후 찾아온 생활의 변화.
다른 회사에
매사 주눅들고 자신감이 결여돼 소극적이었지만 지금은 모든 일에 적극적으로 변했다는데요. 무엇보다 큰 변화는 예전의 환한 미소를 되찾은 겁니다.
사소한 거에 신경이 많이 쓰이다 보니까 조금 불편한 점이 많았고, 그리고 이게 또 전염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여자친구나 친구 만날 때도 이게 옮을까 이런 걱정이 좀 많은데, 뭐 완치되고 나서는 그런 걱정 안 해서 좋았어요.
제 직업이 고객을 만나고 사람을 많이 이렇게 마주치는 그런 직업이다 보니까 사람들을 접촉했을 때 혹시나 사마귀가 이렇게 보여질까봐 그런 불편한 부분이 있었는데, 사마귀 치료를 하고 나서 뭐 사람을 만날 때 되게 자신감도 넘치고 그리고 그런 부분들이 해소가 되니까 일상생활이 되게 즐겁고 행복한 것 같습니다. 꼭 추천드립니다.